어, 어, 많이 흔들리잖아. 어떡해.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뭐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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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이들 이들.
내가? 엄마가? 엄마가 꼭 성공했으면 좋겠어?
응.
알았어. 지안아, 지안이 이 빼면 박수 좀 쳐줘.
응.
지안이 이제 애기 이 나- 빠지고 어른이 나오는 거니까.
응. 벌써 어른이야 축하해. 엄마 그런데 어른이랑 그 다음에만 엄마 그런데 벌써 어른이가 된다고? 오.
이제 이게 빠졌으니까 어른이가 밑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었거든.
응.
이제 걔가 쑥 하고 나오겠지. 자, 침 쭉 먹었어?
아 그런데 여긴 어디지?
침? 응.
아니 안 보여. 머리 좀 치워.
나도 같이 보자.
머리 좀 치워봐.
아, 그 할머니는 이걸 잘하던데, 영월 할머니는, 그치?
응.
한 번에 쑥 끼우던데, 할머니는. 아, 아.
뭐야?
아, 아니, 아니, 이, 여기.
왜 여기 있어?
응.
뭐지? 저 얼음은?
어, 다시 또 빠졌다. 응.
얼음이 어디 있어? 얼음 아니야.
아무네?
나무야 나무.
무섭다.
됐어?
이제 뭐네?
응, 된 것 같아.
어, 소리인화?
준비.
음.
어떻게 하나, 둘, 셋 하고 그거 빼면 될 것 같아?
칠구가 여기에도 있네?
써볼까?
하나, 둘, 셋. 알았어. <laughs> 또 떨려?
뭐야? 아니,
하나,
이 포켓몬을 유인하, 유인하는
둘,
도구야. 저거 던지면
<laughs> 뿅.
아, 안 다가오는데?
어!
뭐야 유인이 안 되네?
뺐어.
어!
다른 사람인가 봐.
아 이건 또 유인하는 벌레
어!
뺐어.
아빠!
포켓몬이나 페어리 같은 포켓몬을 제일 빠졌다.
오! 어디 빠졌어? 어디 빠졌어?
축하해 서지야.
어디 빠졌어?
지안이 이거 이제 이빨 요정이 가져가게. 우리 이빨 요정 알지?
어디?
이빨 요정이 가져가게.
어디 어디?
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게 어디 있어?
내비둬봐 내비둬 엄마 해줄게.
어디 어디?
지안이 요거 자, 이 앙 다물어. 앙.
엄마 이 어디 있어?
어 살짝 다물고 있어봐.
안 아팠어?
엄마 이 어딨냐고? 어 보여줘 보여줘.
아이고 장애.
잠깐만 잠깐만.
어.
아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어.
찾자.
어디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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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야?
아, 귀여워.
너무 새끼야!
너무 새끼
애기, 애기네 애기.
알았어.
새끼래.
이가 너무 작다.
오늘 유튜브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구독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안아 이거 봐. 니 이야 니 이. 니가 빠졌어.